자, 보이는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은 부산 기장 쪽에 다가구 주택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조금씩 범위를 넓혀서 다양한 지역에 조금 메리트가 있겠다 싶은 물건 위주로 좀 다녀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범위가 좀 더 넓혀지면서 다양한 물건, 그런 물건들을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은 기장 정관 읍내에 자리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이 정관 신도시 해가지고 한때는 좀 뜨겁기는 했는데요. 지금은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 보합 상태인지 꾸준히 상승장인지 그 부분을 좀 확인이 필요한데, 해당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좀 정보도 취합하셔서 좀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위치하고 주변 현황 이런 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장군 정관읍은 여기에요. 여기. 자, 여기가 부산이고요. 여기가 울산이죠. 자, 부산에서 울산 쪽으로 쭉 가면 기장 읍내를 지나서 이렇게 쭉 가면 쪽으로 정관 해당 위치가 되겠습니다. 거리상으로 보면 뭐 대략 한 15km 직선거리로 부산 동네 기준으로 해서 그렇고요. 자, 울산 시내 기준으로 해서 23km 그렇게 됩니다. 광역시 사이에 있는 이제 신도시다 보니까 한때 좀 뜨거웠던 걸로 그렇게 보여지고, 자, 좀 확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대를 해보시게 되면 장안 IC 이쪽 기준으로 해서 가깝죠. 그리고 여기가 정관읍인데요. 해당 물건지는 정관읍 사무소, 그러니까 읍내 중심가 바로 옆쪽에 자리하고 있는 다가구 밀집지역, 근린주택 밀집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여기가 행정복지센터가 되겠고요. 주변은 전부 다 아파트 단지로 되어 있죠. 여기도 아파트 단지, 여기도 아파트 단지. 그 사이에 여기에 다가구 밀집지역들이 군데군데 있는데, 자, 오늘 물건은 정관읍 행정복지센터 위쪽 가동초등학교 바로 뒤에 자리하고 있는 다가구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행정복지센터고요. 여기가 초등학교 유치원 바로 뒤죠. 입지는 상당히 좀 무난해 보입니다. 그리고 가격도 꾸준히 실거래 내역을 보더라도 꾸준히 상향되어 왔고요. 자, 확대를 더 해보겠습니다. 정사각형에 가까운 그런 땅의 형태고요. 이렇게 4차 이면길에 이렇게 교차되는 모서리 쪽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입지 무난해 보이죠. 자, 확대를 해서 road view를 좀 보시게 되면 여기입니다. 여기 이 건물이고요. 총 4층 건물입니다. 1층에는 주차장하고 12평의 근린시설 이렇게 상가 있고요. 2층은 3개 동, 3층도 3개 동, 3개 호실입니다. 3개 동이 아니고, 자, 4층은 2개 호실에서 총 8개 호실이 있습니다. 1층은 이제 근린시설에서 총 9세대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나와 있고요. 자, 옆모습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016년에 준공이 됐는데요. 깔끔하죠. 거의 뭐 신축에 가까운 그런 근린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각 호실별로 모두 임차인이 들어와 있는 것으로 이제 되어 있는데요. 주변을 보더라도 임차는 좀 무난하게 잘 되지 않을까, 입지로 보건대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만, 주변 부동산 한번 더 탐문해 보셔야 되겠죠. 그죠? 자, 여기는 학교입니다. 학교 바로 뒤쪽에 학교가 보이네요.
자, 이번에는 항공 촬영의 모습으로 담아봅니다. 자, 여기 학교 보이고요. 해당 매각 물건은 여기입니다. 위쪽이 좀 보이죠? 여기가 이제 메인 도로고 옆길로 들어가면 이면길에 또 사거리 코너 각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반대 각도에서 모습 담아봤습니다. 해당 매각 물건 여기 옥상이 보이죠? 요겁니다. 여기 학교고요. 여기 전부 아파트 단지입니다. 단지. 이쪽이 이제 읍사무소 있는 쪽이라서 읍사무소 근처에 중심, 읍내 중심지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서 모습 담아봤고요. 해당 매각 물건은 요겁니다. 저 뒤편에도 아파트 단지가 보이죠. 자, 또 다른 각도입니다. 여기 근린주택의 위치가 확인이 됩니다. 자, 저희가 이제 우리 지역 같은 경우는 그냥 보기만 봐도 아, 얘가 얼마나 올랐구나, 얼마나 보합인지, 얼마나 앞으로 오를지가 바로 눈에 보이는데, 여기는 우리 지역하고 좀 거리가 있는 관계로 여러분들도 현장 임장을 좀 해 보셔야 됩니다. 주변 부동산 들르셔서 음료수 사들고 가셔서 반드시 좀 정중하게 좀 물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실제 낙찰되면 꼭 그 부동산에 여러분들이 임차를 의뢰하시고요. 그렇게 해야 서로 윈윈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조금 더 가까이서 이 근린주택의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외관상 문제가 없어 보이죠? 깔끔해 보입니다. 뒤쪽 모습이고요. 자, 모서리 부분에서 촬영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1층의 모습 담아봅니다. 자, 이번에는 경매 정보지입니다. 2020 타경 6370번이고요. 기장군 정관읍 용수리 1285-4번지입니다. 근린주택. 토지 면적이 88평, 건물이 165평 정도 되네요. 감정이 11억입니다. 자, 이게 어느 정도 부합을 하는지 잠시 뒤에 보고요. 현재 3차 최저가에서 64%, 7억 1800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준공은 2016년 1월이고요. 층별로 40평, 2, 3층이 40평, 4층도 뭐 거의 40평이네요. 2, 3, 4층 40평 보시면 되고, 2, 3층은 3개 호실이 있고 4층에는 2개 호실에서 총 8개 호실 그렇게 되어 있고, 1층은 12평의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자, 2층에 202호 같은 경우는 1700만원 다 받아갑니다. 최우선 이제 변제금, 소액보증금이죠. 그래서 큰 문제는 없고요. 배당 요구도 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는 대항력이 없고, 대항력이 있는 게 401호, 402호가 이제 대항력이 있는데요. 전입일자가 빠르고 확정은 또 말소기준 권리보다 늦어요. 그래서 여기서 알아야 될 금액이 있는데 요게 지금 3천으로 돼 있더라고요. 3천. 말소 기준 권리 이후에 이제 증액이 돼서 1억으로 돼 있는데, 그거는 차치하고요. 그러면 3천 기준으로 보게 되면 배당을 받을 수 없는 금액이 있죠. 최우선 이제 변제금 빼고는 못 받는 금액이 일부 있습니다. 자, 그리고 402호도 마찬가지고 전입 빠르고 확정이 늦어요. 이런 경우에는 우선 변제할 수 있는 소액 금액만 배당이 되고 나머지는 또 인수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금액을 합쳐보니까 인수를 할 권리가 5,300 정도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렇게 좀 감안하시고 이사비 조금 줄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5,300 기준으로 해서 추가 비용이 좀 들 수 있다, 그거 감안하시고 응찰 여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증액을 하고 나서 전세권을 설정을 하셨는데요. 이분이 이제 말소 기준 권리보다 후순위라서 요거는 의미가 없어요. 자, 그 외에 뭐 낙찰자 인수 권리는 없는 것으로 그렇게 나옵니다. 일단 두 개의 호실에서 낙찰자가 인수해야 될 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명도도 좀 고려해 봐야 되는 부분 감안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는 다른 특이사항은 없고요. 자, 채권 담당자분이 연락처가 있잖아요. 여기 보니까 낙찰 인수금에 이제 보이는데 해당 신청 임차인은 소유자의 친인척 관계가 의심된다, 뭐 그런 얘기들이 있거든요. 한번 말씀 들어보고 채권자 담당자분의 얘기 들어보고 여러분들 판단하시면 되는데, 일단은 인수한다고 가정을 하고 해당 물건을 판단해 보시는 게 좀 더 합리적이라고 판단됩니다. 자, 주변에 근린주택 보니까요, 7억 3천짜리가 6억 4천에 이제 낙찰이 됐네요. 근데 요거는 지금 보니까 좀 더 떨어진 걸로 이제 보이죠. 이렇게 된 거는 인수 권리가 빨간 게 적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보이지는데, 뭐 크게 어려울 건 없어요. 사실 뭐 5,300만 원 인수금액 감안하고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혹여 이게 이제 실제 임차인이 아니고 가장 임차인이나 다른 요건에 의해서 이제 내가 인수할 금액이 줄어들거나 없어지면 더 다행이고요. 예, 그렇게 감안하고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주변의 시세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지금 해당 매각 물건인데요. 2016년에 준공이 된 대지 88평, 건물 133평의 근린주택입니다. 제가 주변에 거래된 것을 보니까요. 이게 보니까 75평, 대지 75평, 연 111평에 9억 3,900 거래된 이력이 있더라고요. 요거를 감안하면 해당 매각 물건이 10억이 넘는 게 맞긴 맞아요. 11억 정도로도 판단이 되겠네요. 대지평수랑 건물의 연면적이 더 크니까요. 훨씬 크잖아요. 88평, 133평. 자, 근데 요 옆에 걸 또 보니까요. 82평에 118평, 한 8억 정도 되네요. 이게 9억 후반대는 한 10억 정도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준공연도하고 면적 대비 그런 걸 좀 보는데, 아, 이거는 12년이군요. 요게 조금 더 평가가 더 될 수도 있겠네요. 한 10억 정도. 자, 그 다음에 요게 지금 가장 최근에 거래된 이력인데요. 5억 6천에 대지가 64평에 건물이 56평. 요것도 다 가구죠. 건물이 뭐 거의 절반도 안 되죠, 면적이. 땅은 64평 기준으로 해서 88평이니까 한 5분의 3 정도, 그 정도 되네요. 자, 제가 보니까요, 토지 가액하고 토지가 5억 7천, 건물이 4억 7천 정도. 이게 이제 건물의 연면적이 넓으니까요. 그래서 요거를 안분해서 비율로 계산을 제가 해봤더니만 요것도 9억 한 후반대 돼요. 그러니까 제가 판단할 때는 최근에 몇 년 사이에 거래된 몇 가구를 계산을 해보더라도 10억 정도의 가치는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실거래가 기준으로 판단을 했을 때 현재 11억 정도가 나와 있는데 10억 정도는 시세가 맞지 않나, 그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자, 현재는 7억 1,800까지 떨어져 있으니까요. 충분히 해볼만 하고요. 7억 2천 기준으로 5,300 더하면 7억 7천 정도 되네요. 그죠? 7억 7천 정도의 매입을 최저가 기준으로 그렇습니다. 7억 7천 정도부터 쓸 수 있는 금액이니까 여러분들이 해당 금액 판단하셔서 여러분들이 쓰는 금액에 5,300을 더해서 입찰 여부, 입찰 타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위치가 좋은 정관 신도시 읍내 중심에 있는 곳이라 하더라도 지금 코로나 여파로 2020년, 21년 거래 내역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아무래도 여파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꾸준히 여기 보시면 토지 가액도 있거든요. 토지 단가를 좀 보니까 꾸준히 500만원이 넘게 이렇게 최근 거래 이력 보면 그렇게 상향이 되어 왔다, 우상향이 되어 왔다라고 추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저희가 뭐 몇몇 사례만 비교를 해서 분석을 드린 거기 때문에 이게 아주 객관적이고 100% 맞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주변 부동산 한번 물어보시고 좀 더 정확하게 해당 물건에 대한 가치, 앞으로의 이제 상향 가능성, 미래 가치에 대해서 좀 더 판단하고 응찰하시기 바랍니다. 자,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로 현장 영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부산광역시 기장군 <clears throat> 정관읍 용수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요, 근린주택 되겠습니다. 여기 주변에는 뭐 이렇게 다 다가구하고 근린주택, 주택하고 아파트 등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현재 보고 계시는 요 앞에 요 건물이 오늘 해당 물건 되겠습니다. 외관상으로 보면은 뭐 깨끗합니다. 네, 총 88평 대지에 연 164평입니다. 2016년도에 준공이 된 근린주택 되겠습니다. 이 뒤편에도 이렇게 주차 공간도 이렇게 좀 넓게 잘 만들어진 그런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신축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외관은 아주 양호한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영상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